감사합니다. 아, 이런 음악을 부를 때면 진짜 아이언맨이 된 기분입니다. <laughs> 아, 자, 이제 이 부의 끝자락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후. 어, 곡을, 곡이 마-, 꽤 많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빠르네요. 네. 걱정 좀 많이 했거든요. 제가 아, 이거 과연 끝까지 소화를 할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아, 역시 주신 에너지 덕분에 뭐 아직 뭐 거뜬한 것 같습니다. 네. 어, 근데 뭐 이렇게 박수 쳐주신다고 박수가 늘어나고 그렇진 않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, 다만 남은 에너지만큼 쭉쭉 짜내서 또, 어, 멋있게 최선을 다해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세종 공연을 준비하면서 이제 이 뭔가 홀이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좀 규모가 큰 음악을 준비하기 위해서 저희 피타의 곡이 좀 많이 빠졌습니다. 그래서, 어, 나머지 두 곡은 그래도 피타 곡으로 마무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, 자, 오랜만에 또 라이브로 부르는 Be Free라는 곡을 준비했는데, 아, 이 곡은 괜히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고민에, 라이브에서 고민에 빠지는 곡인데, 아, 지금 좀 무서워요. <laughs> 하지만 잘 해내야겠죠. 자, 클라이맥스로 <laughs> 치닫고 있습니다. 피타의 오리지널 곡, 그리고 올해 발매했던 따끈따끈한 곡이죠. 음, 내면의 자유를 위한 곡 Be Free 또 한 곡 들려드리고 또 이야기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